안녕하세요. 중국 좀 아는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배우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남자죠. 드라마 상견니 열풍으로 한국 여기저기서 상친놈 상친놈하게 만든 남자 허광한입니다. 먼저 구독자님들께 한마디 할게요. 아니 왜, 왜 강력하게 추천하지 않으셨나요? 이런 매력적인 배우가 있었다는 걸 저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더 철저하게 리뷰를 해볼 건데요. 혹시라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따끔하게 바로 잡아주시고요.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이더라도 복습한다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재밌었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번 영상을 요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달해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크게 데뷔 전과 데뷔 후로 구분했으며, 데뷔 전에는 유년 시절, 중고등학교 시절, 대학교 시절, 데뷔 후에는 유명해지기 전, 유명해진 후, 그리고 가장 최신의 근황까지 이렇게 각각 세 가지씩 구성했어요. 중간중간에 배우 허광한의 스토리를 리뷰하면서 깨알 티엠아이 설명들도 추가되었으니 그런 부분도 감안하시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정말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허광한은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시월 삼십일일에 태어났어요. 유년 시절부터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쭉 타이베이에서 자랐죠. 중학교, 고등학교는 각각 타이베이 시립 경미중학교, 복흥고등학교를 나왔으며 대학교 역시 타이베이에 위치한 중국문화대학교 정보전달학과를 졸업했어요. 허광한은 엄격한 아버지와 따뜻한 어머니 밑에서 자랐어요. 위로는 각각 다섯 살, 열 살 터울의 누님 두 분이 계시는데 나이차가 많이 나다 보니 어렸을 때부터 누님들에게 이쁨을 많이 받았다고 해요. 나이가 조금 들어서는 티격태격하기도 했지만 철이 들면서 그들이 자신을 얼마나 아끼는지 알게 되었다고 인터뷰로 밝혔어요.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일 타이완 매체에서 허광한과 진행한 인터뷰에 따르면 허광한의 둘째 누님이 한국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서울 홍대 삼 번 출구에 위치한 이 게스트하우스는요, 남자친구분과 같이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실제 검색해보면 내부 사진이나 위치 그리고 이름까지 일치하는 걸 봤을 때 정말로 한국에서 운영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지금은 다른 분이 이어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신 것 같아요. 허광한은 패션 모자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둘째 누님이 매번 한국에서 타이완으로 돌아오면서 남동생을 위해서 예쁜 디자인의 모자도 선물해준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온 가족이 한국에 방문해 새해를 다같이 한국에서 맞이했다고 해요. 허광한은 어렸을 때 천식을 앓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운동을 통해 극복해 나가길 바랬고 허광한은 탁구부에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각종 탁구 시합이나 탁구와 관련된 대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덕분에 이를 계기로 허광한은 이천삼 년 타이완 연예계의 신사대 천왕이라 불리던 당대 최고의 인기 스타죠. 주걸륜의 뮤직비디오의 아역으로서 출연하게 됩니다. 이때 그는 처음으로 연예계가 어떤 곳인지 경험하게 돼요. 드라마 상견니를 보신 분들이라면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윈루 동생 역을 연기했던 배우 이마컨이에요. 그는 사실 허광한과 같은 고등학교 동창 출신으로 그에 대해 많은 걸 얘기해줬어요. 허광한은 개구장이라기보다 조용조용하고 점잖은 스타일이었고 인기가 많았다. 당시 나는 학교 내 연극반이었고 허광한은 일반반이었기 때문에 인정하기는 싫지만 솔직히 내가 봐도 노래도 잘했고 그는 우리 학교 간판 스타였다. 학교 개교 기념일에도 허광한은 무대에 올라서 곡을 불렀고 여자들이 하트 뿅뿅 하는 걸 보면서 분하기도 했지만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혼자서 애써 좀 하네 하고 말았던 아픈 기억이 있다라고 밝힌 바 있어요. 실제 허광한은 고등학교 때부터 교내 동아리 활동으로 밴드에서 보컬을 담당했었고 교내 대회에 참가해서 일 등을 차지하기도 했죠. 당시 보컬로 활동할 때 영상을 짧게 확인해보면
这感已经不对，我最后才了解，一页页不忍翻阅的情节，你好累，你莫非为我掉过几次泪？多憔悴，而我心碎，你受罪，你的美，我不配。
허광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유튜브에서 그가 허광한과 함께 출연한 인터뷰 영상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사실 그는 행사를 진행을 하는 엠씨였지만 동시에 허광한의 고등학교 출신 동창생이기도 했죠. 그는 연예 기자 출신으로 현재는 삼십육만 명을 보유한 타이완의 유튜버이자 각종 행사 사회자로 변신해 활동하고 있죠. 이 둘은 신기하게도 고등학교 이후 서로 성인이 돼서 사회자와 배우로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그가 에스엔에스로 밝히길 허광한은 야자도 같이 했던 친구 사이였는데 이렇게 서로 세월이 흘러서 만나게 되니 기분이 너무 좋다라고 특별한 관계를 과시하기도 했죠. 대학생이 된 허광한은 학교 교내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당시 신문방송학과의 학생들로 구성된 이분의 일 스튜디오라는 팀에서 과제물로 뮤직비디오를 제작했는데 이 뮤직비디오에서 남자 주인공으로 출연하게 됐어요. 덕분에 저희는 대학생 시절 허광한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죠. 이천십일 년 당시 대학생이었던 허광한은 쫑즈잉위에라는 음반사와 정식으로 계약을 하면서 보이그룹으로 데뷔를 준비했어요. 한국의 동방신기 슈퍼주니어처럼 과거에 타이완에서 빵빵탕이라는 보이그룹을 만들었었고 허광한은 바로 그 다음 차기 그룹의 멤버로 염두에 뒀던 거죠. 그러나 아쉽게도 허광한과 계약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음반사는 차기 아이돌 프로듀싱 계획 자체가 더 이상의 진전이 없었고 결국 보이그룹 프로젝트는 흐지부지 무산되어 버렸죠. 대학생 시절 허광한은 패션쇼, 패션 잡지, 광고 촬영 등 모델로서도 활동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 허광한은 가수 곽서요의 뮤직비디오 남주 역할을 선발하는 미스터 라이트 찾기 오디션에 참가하게 됩니다. 당시 허광한이 오디션에 참가하기 위해 촬영했던 영상을 한번 확인해보면
爱你爱得死心塌地，无力的不管其他的。爱是啥物？问我爱情爱咖喱，就是咖喱去吃咖喱。我我我会这样回答的。爱你爱得死心塌地，无力的不管其他的呀。爱是啥物？ Again 爱情爱咖喱，就是咖喱，混在待在坐在躺在抱在家里。
저만 아빠 미소 짓고 있는 건 아니죠? 허광한은 최종 오 인에 뽑힌 참가자들과 경쟁해서 최종적으로 결국 공동 우승을 차지했고 곽서요의 사랑의 고백이라는 뮤직비디오의 주인공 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데뷔 전, 데뷔 후 크게 둘로 구성된 영상 중 첫 번째 데뷔 전 스토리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데뷔 후에 그의 스토리까지 빠르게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